계절풍을 따라 부드럽게 밀려오는 인도양의 파도는 고대로부터 이 이국의 상인들을 스리랑카로 실어왔습니다. 스리랑카는 아찔하게 코끝을 자극하는 향신료, 그리고 형형색색의 보석들이 화수분같이 끊이지 않는 그런 섬이었습니다. 인도, 그리스, 페르시아, 로마, 아랍, 그리고 중국의 상인들은 이 셀렌디브라고 불린 이 매력적인 섬에 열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해양 실크로드의 배꼽이라 불린 무역의 요충지, 그 명성만큼이나 섬은 풍요로웠습니다. 이 섬의 서쪽 해안가에 위치한 도시 콜롬보는 그 역사의 주인공입니다. 켈라니 강의 항구라는 뜻의 콜론토타 또는 녹색 망고가 많은 항구라는 의미의 콜람바 토타라고 불렸던 이 도시는 고대 상인들 혹은 탐험가들 사이에서 꽤나 유명한 hot place였습니다. 이미 이천여 년 전부터 무역상들의 배가 드나들기 시작했고요. 팔 세기에는 이슬람 상인들이 이곳에 정착하기도 했습니다. 십사 세기 이 섬을 방문했던 이슬람 학자이자 여행가인 이븐 바투타는요, 자신의 여행기에 칼람프라는 이름으로 이 콜롬보를 기록하면서 셀렌디브의 가장 훌륭한 도시 가운데 하나라고 평가했습니다. 때때로 콜롬보는 이 왕국의 임시 수도가 될 만큼 번영을 누렸습니다. 역사상 스리랑카 고대의 싱할라 왕국을 최초로 통일했던 이 대왕 두타가마니의 어머니 위아라마 데비 왕비도 바로 이곳 콜롬보에 인접해 있는 켈라니아 지방 출신이었습니다. 하지만 십육 세기 이후 스리랑카에게 이 바다는 더 이상 풍요의 젖줄이 아니었습니다. 포르투갈, 네덜란드, 그리고 영국으로 이어지는 침략자들은 이 바다를 건너와서 섬의 해안가를 장악해 나갔습니다. 사백사십여 년에 이르는 이 식민지의 역사는 바로 파도를 따라 밀려 들어온 겁니다. 스리랑카인들에게 인도양은 눈부시지만 서글픈 푸른빛이었습니다. 이 콜롬보가 국제적인 항구 도시로 명성을 떨친 것이 유럽인들에 의해서였다라고는 결코 말할 수 없습니다. 콜롬보는 무역상들 사이에서 이미 유명했던 항구 도시였고요. 천오백오 년 이 포르투갈의 함선이 등장한 이후에 이 도시는 무역항이자 요새로 변모했다는 표현이 정확할 겁니다.
포르투갈인들은 해적들로부터 자국의 상단을 보호한다라는 명분으로 이 바닷가에 성을 쌓아서 요새를 만들었습니다. 이 성이 현재 콜롬보 포트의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. 포르투갈인들에 의해 만들어진 성, 즉 요새는 이 십칠 세기 중반 네덜란드의 손에 넘어갑니다. 포르투갈을 밀어내고 이 요새를 점령한 네덜란드 상인들은 이 콜롬보 주변에 계피를 재배해서 교역 상품으로 삼았습니다. 이때 조성된 이 계피 재배지는 지금도 시나몬 가든이라고 불리는 콜롬보의 중심 지역이 되어 있습니다. 네덜란드에 이어서 천팔백 년대에 등장한 영국은 콜라암바도타라고 불리던 이 도시를 콜롬보라고 발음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천팔백십오 년 영국이 스리랑카 전역을 점령한 뒤에 콜롬보는 본격적으로 영국 식민 지배의 거점이 됩니다. 영국은 이곳 콜롬보항을 통해서 향신료, 차, 면화, 고무, 목재 등 보물섬 스리랑카의 자원을 자국으로 실어 날랐습니다. 이 차 세계대전 중에는 콜롬보에 해군기지를 건설하기도 했죠. 오늘날 이 스리랑카의 수도로 성장한 대도시 콜롬보의 모습은 사실상 식민지 시대가 남긴 수탈의 상처이기도 합니다. 영국의 자원 수탈은 이 스리랑카 국민들의 허리를 옥죄었습니다. 하지만 불교의 위상을 깎아내리려던 영국의 책략은 불교의 숨통을 조르는 대신에 국민들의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그 중심지 또한 해안가의 도시, 그 가운데에도 이 콜롬보였습니다. 기독교를 앞세워서 이 민족의식까지 말살하려 했던 영국의 획책이 심해지면서 법등은 마치 고사할 듯 위태롭게만 보였습니다. 하지만 천팔백칠십삼 년 팔월 이십육일 이 콜롬보 남부의 작은 시골 마을 바아나두라에서 법등은 기적처럼 다시 빛을 뿜었습니다. 모티와테 구나난다 스님이 불교를 우상숭배의 미신이라고 비하하던 이 기독교에 맞서서 공개 대론을 펼친 겁니다. 이 구나난다 스님은 영국 목사 데이비드 드 실바와 전도사 사리만나를 상대로 기독교 교리의 모순을 지적하고 이 불교에 대한 비하를 조목조목 반박해 나갔습니다. 이 대론은 사실상 이 스리랑카 불교의 명운을 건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. 일만여 명의 군중이 운집한 이 바아나두라의 대론장에서 구나난다 스님은 기독교인들이 전지전능하다라고 말하는 유일신과 이 기독교 경전의 허점을 논리정연하게 드러내 보였습니다. 또 윤회, 연기, 깨달음 등에 대한 기독교인들의 무지를 날카롭게 파헤쳤습니다.
정법의 교리로 무장한 구나난다 스님의 논리는 대론장에 모인 사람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. 네 차례에 걸쳐 진행된 대론이 끝났을 때 이 터져나온 참가자들의 환호는 불교가 승리했음을 말해주었습니다. 파아나두라 대논쟁으로 불리는 이 사건은 이 식민지 스리랑카에 엄청난 파급 효과를 불러왔습니다. 미국 남북전쟁의 참전 영웅이었던 이 올코트 대위와 그의 부인 브라바츠키는 구나난다 스님의 대론에 감명해서 미국인으로서는 최초로 불자가 되었습니다. 이들 부부는 천팔백칠십오 년 이 뉴욕의 신지협회를 설립해서 인도와 스리랑카의 불교 부흥운동에도 큰 힘을 보탰습니다. 천팔백팔십 년에는 직접 스리랑카로 건너와서 불교 부흥운동을 전개했는데요. 신문과 함께 각종 포교 책자들을 발행하고 또 각 지역마다 이 학교를 세워서 인재를 양성하는 데 힘을 기울였습니다. 이러한 노력의 결과 아나가리카 다르마빨라와 같은 불교 부흥운동의 걸출한 지도자들이 배출될 수 있었습니다. 파아나두라 대논쟁 이후에 이 불교를 부흥시키고 나아가서 독립의 초석을 마련하고자 하는 노력은 불교계에서도 본격적으로 진행, 진행이 됩니다. 콜롬보 시내 이 베일라 호숫가에 자리하고 있는 강가라마 마하위하라는 그 노력의 대표적인 산물입니다. 천팔백팔십오 년 히카두의 수망갈라 스님이 창건한 이 사원은요, 스리랑카 불교 재건운동의 한 축이었습니다. 이 수망갈라 스님은 구나난다 스님과 함께 이 파아나두라 대논쟁을 주도했던 이 스리랑카 불교계의 어른이었습니다. 파아나두라 대논쟁에 감명받아서 이 스리랑카를 찾은 올코트 대위 또한 바로 이 수망갈라 스님에게 불교와 빨리어를 배웠습니다. 이 수망갈라 스님 또한 이 올코트 대위와 마찬가지로 스리랑카 불교 재건의 단초를 바로 교육에서 찾았습니다. 스님은 이 파아나두라 대논쟁이 벌어진 바로 그해 이 남부 해안가에 위도다야 피리웨나 학교를 설립했습니다. 학생들에게는 이 불교 철학을 비롯해서 산스크리트어와 빨리어 그리고 스리랑카 전통문화 등을 가르쳤습니다. 이 처음 이 대학교의 학생은 일곱 명에 불과했었는데요. 후일 학교는 코테대학으로 발전합니다. 또 천팔백칠십오 년에는 콜롬비아 비다랑가 피리웨나 학교를 설립해서 무료로 학생들을 가르쳤습니다. 이 학교 또한 현재의 켈라니아 대학으로 발전합니다. 이 밖에도 현재 이 콜롬보 대학의 전신인 아난다 대학을 비롯해서 갈레 지역에 자리하고 있는 마인다 대학, 캔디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다르마 라자 대학 등을 설립하면서 인재 불사에 온 힘을 기울였습니다. 이러한 노력은 불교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함께 이 스리랑카 독립운동을 이끌어갈 인재 배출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.
콜롬보 시내에 위치한 이 강가라마 마하위하라는 수망갈라 스님이 이 출가자들에게 경전을 지도하기 위해서 창건한 사원입니다. 역사는 뭐 백여 년 남짓이지만 이 스리랑카 불교 재건의 모태가 되었다는 점에서 이 스리랑카 사람들에게는 특별한 성지입니다. 사원에는 이 미얀마산 백옥으로 조성된 좌불상을 비롯해서 부처님 진신사리와 또 방글라데시 정부가 기증한 불교 유물들을 봉안하고 있는 진신사리관, 그리고 인도네시아 보로부두르 사원 복제 등 전 세계의 다양한 불교 문화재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거대한 불교 박물관이라고 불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. 콜롬보를 찾는 불자들뿐만 아니라 국빈들의 방문도 빈번한 곳인데요. 특히 이 매년 이월에 열리는 나완마하 페라웨라는 우리나라의 연등축제와 같이 콜롬보를 대표하는 불교 축제로도 손꼽히고 있습니다. 이 스리랑카 사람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는 강가라마 마하위하라에서도 가장 중요시되는 장소는 바로 보리수입니다. 이 보리수는 이 아누라다푸라에 있는 성스러운 보리수, 바로 스리마하보디의 후손입니다. 싱할라 왕국에 처음으로 비구니 계맥을 전한 이 비구니 상가미타 스님이 가져온 인도 보드가야 보리수의 후손이 이곳 콜롬비아에서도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겁니다. 스리랑카의 사찰이 여법한 도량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불상을 모신 법당과 사리를 모신 탑, 그리고 보리수입니다. 반드시 이 스리마하보디의 후손이 아니라도 상관은 없지만요. 보리수는 부처님이 이 땅에 오셨던 이천육백여 년 전부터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스리랑카 사람들에게는 곧 살아있는 부처님으로 여겨집니다. 작은 단지에 물을 담아서 이 두 손으로 정성껏 받쳐든 불자들은 보리수 주변을 오른쪽으로 세 바퀴 돌고 이 나무 뿌리에 물을 붓습니다. 부처님께 예경하고 공양 올리는 것과 똑같은 모습입니다. 법당보다 보리수 앞에 모여드는 이들이 더 많은 이유이기도 합니다. 그들에게 부처님의 숨결은 이천육백여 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계속되고 있는 현재 진행형입니다.